어스름 저녁길에 흘러가듯 스인듯 꽃이 피면에 그대와 단둘이서 거닐던 이 길을 서성입니다. 순두그는 한비 변함은 없건만 당신은 변했구려 보이지 않네. 아, 순두 불빛 아래 이 먼 길은 떠날 줄 몰라. 어머, 감사합니다. 복 받으실 거예요. 아이스크림 케이크. 어두운 밤거리에 하나 둘 옷에 불 깜빡거리며 그대의 웃음소리 들려올 듯 내 가슴은 설레이네. 바람 부는 이 거리는 변함없건만 당신은 변했구려 보이지 않네. 아, 옷에 불 깜빡이는 이 거리를 잊으셨구려. 차렷 인사드리고 앵콜이에요. 안 그래도 막 그냥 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이쁜 언니가 앵콜 해주니까 두 곡은 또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부쇼 들어가기 전에 어, 저 부쇼는요, 나 홀로 부쇼라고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하듯이 혼자 부쇼 다 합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부쇼 모셔드리기 전에 노래로 먼저 인사드리려고 하는데 괜찮겠지요? 괜찮겠지요? 예, 노래는 우리 저기 삼태기 메들리부터 해가지고 어, 신받다까지 딱 인사드리고 그 다음에 불쇼로 인사드리려고 그래요. 뭐 질질 끌을 거 뭐 있어요? 그래 안 그래요? 예, 보여드릴 거 있으면 빨리 보여드리고, 어, 저 줄 거 있으면 빨리 주고, 예, 갚을 거 있으면 빨리 갚고, 속 터지잖아. 그죠? 예, 너무 속앓이 하지 마시고, 예, 줄 거 있으면 빨리빨리 주시는 여러분들 박수 달라는 얘기예요. 차려 타고 가자. 뒤에서 다시 나올게요. 대한민국에서 이쁘고 귀엽고 깜찍한 복분자. 아, 아니 사회자가 그렇게 얘기한대. 나오세요. 복분자 나왔어요. 이쁘고 깜찍하고 귀엽고 깜찍하게. 목소리만 재수 없어요. 어시고 샤 하 샤 해. 아이고 어지러워. 너무 돌았다. 한 삼태기 두 삼태기 석삼태기 열삼태기 언제나 즐거운 삼태기 메들리 삼태기 메들리 삼태기 메들리 행운을 드립니다. 여러분께 드립니다. 삼태기로 퍼드립니다. 잘한다. 강원도 금강산 일만이 청송 팔방구왕자 유종성 백장지의 칠성 신군산이 우뚜뚜뚜뚜뚜뚜 항차 떠나는 소리에 올다 그대기 담보지만 싸누나 얄리얄리 얄랄쇼 얄리얄리 얄랄쇼 어라 어라 어야 오야 아테게야 어뚝간내 딸딸기도 꾸고 나를 두고 가는 힘은 부정하다. 원망 말고 오는 세월 밝히면서 희망 속에 살아가세. 신받아. 오늘 오신 여러분들 심들 보시고 가세요. 심이 뭐요? 여기서 즐거움을 찾고 새 활력소를 얻어가지고 내일부터 더 건강하게 더 행복하게 가자! 어시고 샤 샤 샤. 자, 힘들 내고 기운 내서 안 빠지고 잠을 자고 일어나 망태를 메고 쏘 동료 햇살 받으며 산속을 헤맨다. 여기에 있을까 저기에 있을까 한 뿌리만 캔다면 부모님께 효도하고 두 뿌리만 캔다면 나 시집 가야지. 신받다 신받어 얼씨구 저시고 지와다 저시고 신령님의 도움으로 두 뿌리나 얻었으니 나도 시집 가야지. 언니 시집 가야지. 시집 갔다. 잘한다. 이런 망대를 메고서 동력 햇살 받으며 산속을 헤맨다. 여기에 있을까 저기에 있을까 한 뿌리만 캔다면 부모님께 효도하고 두 뿌리만 캔다면 나장가 가야지. 신받다 신받어 얼씨구 저시고 지와다 저시고 신령님의 도움으로 두 뿌리나 얻었으니 나도 시집 가야지. 언니 시집 가야지. 봤어? 봤구나. 시집 봤어. 박수는 그런 대로 괜찮은데 입이 다 눌러붙었나봐. 엿을 얼마나 먹인 거야 도대체. 에. 자, 다시 한번 소리질러 박수! 아이고, 그래도 시키니까 하니까 천만 다행이다. 저쪽에서는 시켜도 안 해가지고 아주 그냥 피똥을 쌌네 그냥. 예. 하여튼 오늘 여러분들 참 그, 어, 사람 좋으신 분들이 오셔가지고 우리 좋은 공연을 보실 것 같아요. 우리도 사람 안 좋고 불 안 좋으면은 좋은 공연 절대로 보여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 말은, 예, 여러분들이 어머 언니, 어머 언니 뭐 이런 걸 주시고 그래요. 빨리 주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 어렵게 끓였는데 제가 그냥 가면 싸가지가 없잖아요. 아이스 케이크. <laughs> <laughs> 자, 그러면은 제가 요거 부슈를 바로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부슈 바로 보여드립시다. 약속한 대로 부슈 바로 드, 보여드리는데 어 요거 준비하는 과정도 예, 아이고 오빠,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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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요. 저기 똑같은 거 드리면 재수없잖아요, 그죠? 예, 까꿍. <laughs> 보여드릴 게 다양해요. 어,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어, 이런 거 아, 자꾸 주머니에 싸가지가 없어지는데 버릇 없어지는데 아 돈이 자꾸 들어가지고 가만 있어봐. 지금 네 장, 다섯 장, 여섯 장, 일곱 장, 세 장만 더 들어오면 십, 십만 원이네. 어, 어, 언니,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예. 아이고 저렇게 그냥 이쁜 언니가 주니까 그냥 환장을 하겠네. 예. 고마워요. 자, 여러분, 자 바로 약속드린 대로 예, 부쇼 들어가는데, 자 이거 준비하는 과정도 쇼의 일, 예, 일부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고장나지 마시라고 고장난 벽시계 부르면서 제가 어, 쇼를 준비하도록 할, 저 도와주지 마세요. 저 혼자 다 할게요. 아셨죠? 에, 대답하는 사람이 없네. 아, 다 죽었나 봐. <laughs> 그래요. 아무튼 즐거운 시간 되세요. 고장나지 마시고 건강하세요. 차를 타고. 알았어, 헤드 마이크. 예, 너무 급했다. 예, 헤드 마이크로 가겠습니다. 네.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Let's go! 어, 어머나 어머나. <laughs> 아니 홍단이가 죽어서 귀신이 돼서 망녀 하면서 남자가 죽으면 망자고 망녀가 돼서 돌아왔네. 가면서 <laughs> 어머야, 오늘 귀신이 이렇게 많은 거야. 여기 양푼이 품바님 귀신도 왔고 여기도 쌈장 품바님 귀신도 왔고. 아 이거 위로를 해줘야 되는데, 어? 가만 있어봐. 뭐 먹을 걸 주든가 저기 제사를 지내든가 그러지. 망자 이거 진짜 망자네. 방자 망자. 아이고 세상에. <laughs> 오늘 날이 아닌가 보다. 예, 이따가 잡자. 도와주지 마세요. 자, 이번에 두 개로. 아. 자, 이번에 다리 사이로. 자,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 건강하시라고 제가 큰 절로다가 인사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아 큰 절. 박수! 건강하세요! 박수 치신 분들만 건강하세요!
하자. 자, 이제 한번 세어보겠습니다. 아자자자자자자자. 아자자자자자자자. 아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아이, 쉽지 않아. 좀 더 기른 걸로 해야 되겠다. 예. 자, 삼 단 갑니다. 삼 단, 이 단. 아까 이 단 했죠? 자, 이번에 삼 단. 자, 성공하면은 함성하게 박수 주세요. 이야! 요거 차려. 라이터 있으신 분. 라이터. 파이어. 파이어. 라이터 있으신 분. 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어, 진짜 불이 맞나? 확인 한번 해주시겠어요? 오빠 진짜 불이 맞나 한번 만져봐. 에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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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네. 어머야, 제가 혼자 해도 되는데.
야, 한꺼번에 다 보여주면 되냐, 이 새끼야.
예, 네.
이것들, 이것들, 이거 보고 가면, 보고 나면 간다니까.
오케이.
음악 올려!
우리 사부님이세요. 나 가르쳐 주세요. 야! 어쩌라고 어쩌라고 어쩌라고.
하나, 둘, 서이, 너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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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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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야.
불 켜라, 불 켜. 야, 이거 다 보여주면 간단 말이야, 이 새끼야.
네.
씨부리나. 이렇게 봐라, 봐라. 거지 몰라.